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느 종목이세요?
이수페타시스요.
매수가 비중은요?
35,700원에 10%.
왜 안 파세요?
아, 지금요?
<laughs> 아니, 안 파는 이유가 뭐 있으세요? 혹시요?
아, 좀 더 올라갈까 싶어서.
얼마까지 보시는데요?
한 4만 원?
그죠, 맞아요.
<laughs> 네.
딱 맞았어요. 아, 제가 그래서 이제 끌어낸 거예요. 우리 시청자님이 4만 원 팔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예. 네네.
이 자리는 아무나 최근에 샀어요?
네.
옛날에 샀어요? 얼마?
어제, 그저께.
예, 주식 할 줄 아는 분이에요.
아, 그 61선 딱 치고 올라가는 것 같아서.
왜 그러면 예, 맞아요. 타점 볼 수 있는 분이라 제가 물어본 거예요, 계속. 왜 그러면 이 자리는 개인 투자 아무나 못 사요.
네.
그러니까 타점이라고 그러거든요.
아,
어느 타점에 잡았냐라고 하는 분들은 경험이 있는 거예요.
네네.
그래도 주식시장에 아, 내가 조금 이렇게 이제 어느 자리에서 사면 올라갈 확률이 있다. 짧게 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4만 원 정도 보신 거니까 오래된 거예요.
네.
주식한 지 오래되셨죠.
네. 아, 좀 한 5, 6년?
이제 좀 이제 보이시죠, 이제.
<laughs> 네.
처음에는 손해 많이 봤죠?
좀 봤어요. 한 2년은.
아무것도 모르고. 근데 이제는 손해 안 보실 건데 이제 조금 이해 가죠.
네. 네, 거의 저점에서 살려고 노력해요.
그쵸, 맞아요. 이게 맞아요. 이게 이제 과정이라는 거지. 이게 이제 수업료라고 그러잖아요. 세상 이치는 똑같아요.
네.
내가 그 과정을 겪지 않으면 돈 절대 못 벌어요.
네.
근데 우리 개인 투자자 수업료 내야죠.
처음엔 수업료 많이 냈어요.
뭐 학교로 가도 수업료를 내고 공부를 하려도 수업료 내요.
<laughs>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한다 그래도 대학교로 붙었는데 수업료 안 내면 학교 들어가요.
네.
입학 돼요, 안 해요? 안 되잖아요.
안 되지요.
그럼 내가 공부하려면 뭔가의 가치에 대한 부담을 지불해야 돼요.
네.
이게 이제 수업료라 그래요.
네네.
이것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알고 있는 거예요. 또 4만원에 팔면 돼요.
네.
끝.
네네.
끝. 지금 잘하고 계세요. 더 이상 부연 설명할 필요 없어요.
네네.
그래서 수익 나잖아요?
아, 네.
그럼 이 자리는 내 매매 기법이 되는 거예요.
네. 네네.
맞잖아요. 요 자리만 사면 돼요. 61선에 반등 들어온 것만 나는 큰 수익 없이 21선 저항 때 팔겠다.
네네네. 아,
이렇게 팔면 끝나는 거예요.
네.
이것만 하면 돼요.
네.
잘하셨어요.
아, 네네.
응원할게요. 감사합니다. 할 게 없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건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